이거 먹어. 미나리 먹어, 너네. 내가 뜯어왔어. 어, 미나리 안 먹네? 어, 내가 준 거라 안 먹는 거야? 아니면 원래 안 먹는 거야? 너 뭐 먹어? 옥수수 먹어? 아, 귀여워. 옥수수 따먹는구나. 오빠네 염소. 어우, 잘생겼다. 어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놀라지 마. 나랑 놀아줘. 어, 얘 미나리 안 먹는구나. 몰랐네. 오지 마. 무서워. 그냥 그렇게만 보여주세요. 잘생겼다. 잘생겼어. <laughs> 아니, 염소가 그 옥수수 먹는 소리 되게 웃긴다. 오도독 오도독. 어, 가만히 있었는데. 염소 겁이 많네. 어, 얘네 좀 봐. 막 싸운다. 예민해, 예민해.